어머니 두 손으로 살짝 이렇게 두 손으로. 그렇죠. 이제 아버지 올려봐봐요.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좀 한번 눈 좀 마주쳐줘봐. 에이. 저한테 얼굴 조금만 틀어주세요. 오케이. 미소 있어야 돼. 신부님, 여기 영상 실장님 보고 뿌이 한 번만 해줘. 이렇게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그렇죠? 음. 신랑님, 저희가 그런 거 많이 찍어야 돼. 사랑스럽게 보세요. 귀여워. 둘이 너무 멀어. 그렇죠. 이제 마주 보세요. 살짝만. 이쪽으로 더. 어이야, 어이야. 둘, 셋. 신부님도 경수. 신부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다시. 빨리 빨리. 얼굴 마주 봐. 딴 데 보면 안 돼요. 둘. 에이, 더 가까이 가까이. 위, 둘, 셋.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요. 자, 둘. 신부님, 좋아 죽을라 그래야 돼? 둘, 둘, 셋. 너무 요, 요 카메라 보세요. 자, 둘. 그렇지, 훨씬 좋아졌네.
시작. 개구리 뒷다리.
잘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이 선택한 노래인데요. 내빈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노래를 먼저 소개, 소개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Take Me As I Am.
가끔씩 나 바라보곤 해. 가야 할 길 내가 걸어갈 가끔씩 나 의심하곤 해. 당신이 나를 받아준다면
나를 봐요. 나의 두 눈이 아는 사랑 언제라도 어디라도 모두가 외면해도 당신만 나를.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진우 군과 신부 최하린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신랑 신부의 미래를 밝혀주는 화촉은 불을 밝힌 상태로 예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례가 없기 때문에 바로 주인공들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신랑 김진우 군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 잠시만 뒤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 보시면 오늘의 신랑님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신랑님께 오늘 제가 제안을 하나 해볼까 합니다. 문이 열리면서 입장할 때 기분이 좋은 만큼 크게 만세를 외쳐주시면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신랑님이 만세 외칠 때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신랑 입장! 네, 지금 아버님의 손을 맞잡고 있는데요. 지금 이 순간 얼마나 많이 설레고 그리고 행복할까요? 아름답게 입장할 수 있도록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 입장. 자, 박수와 함께 오늘의 신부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or the pleasure or regret, maybe my pleasure or the price I have to pay. She may be the strongest
네, 웃는 모습이 참 닮은 아버님과 그리고 따님인데요.
maybe the sweetest of the maybe the hundred
오늘 신부가 더더욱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the measure of a day.
자, 아버님께 먼저 인사드리고 포옹도 한번 하시고요.
She may be the or the fleece, maybe the fame or the
이제 신부님과 함께 단상에 오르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 박수 소리가 끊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heaven or hell. She may be the mirror of my
성인의 예를 드리는 부부로서의 첫 인사 맞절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부부로서 첫 인사인 만큼 서로 공경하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 갖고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두 사람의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는 혼인서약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주례가 없기 때문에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들 향해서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신랑님께서 사랑의 서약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아름다운 시간을 함께 하였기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신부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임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늘이 허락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당신만을 바라보며 당신만을 사랑하겠습니다. 소중한 우리의 처음을 기억하면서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여러 소중한 분들 앞에 영원한 사랑을 맹세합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 신랑 김진우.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저음의 진실된 목소리로 사랑의 서약을 말씀해 주셨어요. 이어서 우리 신부님께서도 사랑의 서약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혼인서약. 많은 시간을 당신과 함께하였기에 특별했습니다. 지금 이 설렘과 행복은 당신이 옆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기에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도 함께 헤쳐나갈 것을 다짐하며 당신의 뜻을 항상 존중하고 늘 신뢰하면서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을 사랑할 것입니다. 여기 모인 소중한 분들 앞에 당신만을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 신부 최하린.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부님께서도 아름다운 목소리로 혼인 서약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쭈뼛쭈뼛하지 마세요. 빨리 내려가세요. <laughs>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맨틱한 신랑님, 또 할 땐 할 줄 아는 남자인데요. 자, 이어서 우리 신부님께서도 신랑님에게 반지를 끼워주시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님은 반지 낀 두 손을 내빈 여러분들 향해서 손바닥을 한번 보여봐 주시기 바랍니다. 손을 한번 들어주세요. 네, 안 들어갔습니까? 네, 손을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지와 함께 행복한 결혼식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사람의 완벽한 부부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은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좀 붙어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성혼 선언은 사회자인 제가 직접 진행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은 신랑 신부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신부님께서 사랑의 서약을 낭독하셨고 두 사람이 결혼을 앞두고 준비한 약속을 잘 들었습니다. 신랑님에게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평생토록 지금 한 약속을 지키면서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되어도 신부님을 사랑하겠습니까? 목소리가 너무 작았죠? <laughs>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생토록 지금 한 약속을 지키면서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되어도 사랑하겠습니까? 네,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신부님에게도 물어보겠습니다. 앞으로 긴 일생 동안 지금의 마음 변치 않고 신랑님을 사랑하며 살겠습니까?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많은 하객 여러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신랑 신부 두 사람이 혼인을 서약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의 대표로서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선언합니다. 자, 새롭게 태어난 이들 부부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복하는 덕담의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의 덕담은 다름 아닌 우리 신부 아버님께서 준비하셨는데요. 우리 신부 아버님이신 최기동님을 단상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아버님 준비가 되셨으면 덕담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 먼저 오늘 이렇게 저희 이쁜 딸 하림이와 아들 같은 사위 진우의 결혼식을 소중한 시간을 내어 찾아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참 기쁜 날입니다. 우리 하림이가 평생 반려자를 만나 혼인을 하는 날이고, 내 가족의 듬직한 아들이 하나 생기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쁜 날 두 사람에게 부모로서의 마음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진우야, 매사에 신중하고 서로 믿고 위해주면서 사랑으로 가정을 꾸려나가길 바란다. 항상 아버지처럼 다가와주고 다가갈 테니 우리 하림이 많이 사랑해주고 잘 부탁한다. 그리고 하림아, 부부는 혼자 살아가기 힘들어서 맺어주는 끈이라고 생각하고 서로 의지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 살아가렴. 살다가 보면 큰일, 작은 일, 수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면, 이해하면서 살아가야 한단다. 아버지로서 많은 걸 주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쁘게 잘 커주어서 참으로 고맙구나. 우리 하림이 그리고 진우야, 행복하게 잘 살아라. 아버지와 어머니는 너희를 진심으로 사랑한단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 신부 아버지 최기동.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님께서 그 세상에 어떠한 주례사보다도 훨씬 귀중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신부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Wise men say Only fool rush in, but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Shall I stay? Would it be a sin if I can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Like a river flows surely to the sea,
darling, so it goes. Something are meant to be. Take my hand, take my whole life too, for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Like a river flows surely to the sea, darling, so it goes. Something are meant to be. Take my hand, take my whole life too, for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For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순간 감사합니다. 네, 아마 지금 이 순간이 신랑 신부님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행복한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까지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 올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천천히 신부댁 부모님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신부 최하린 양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길러주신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그동안 보살펴 주셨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리면서 신랑 신부는 부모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차렷, 부모님께 인사. 자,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따뜻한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버님, 어머님도 일어나셔서 네, 오늘의 예쁜 딸 그리고 아들 포옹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랑 신부님은 천천히 신랑 댁 부모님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신랑 김진우 군을 정말 멋지고 남자답게 키워주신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어렸을 때 마냥 철부지였다면 지금은 누구보다도 듬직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신부와 함께 왔는데요. 부모님의 사랑 항상 가슴속에 새기면서 효도하는 마음 갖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차렷, 어머님께 인사. 네, 다시 한 번 더 따뜻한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님 직접 다가가셔서 포옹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가가셔서 따뜻하게 포옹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신랑이도 한번 다가가셔서 우리 어머님께 한번 안아주시고요. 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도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천천히 중앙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먼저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드렸어야 되는 것이 당연한 도리이고 예의이겠지만 지금 이렇게 감사 인사로 대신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랑 신부 차렷, 내빈께 인사. 자, 이제 어느덧 우리 신랑 신부의 새로운 미래를 향한 행진의 순서만이 남았습니다. 자, 그럼 행진해 보겠습니다. 더 멋지고 더 행복한 날들을 향해 신랑 신부 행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의 행진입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갑니다. 살짝 느낌 있게 하세요, 힘내세요. 셋. 자, 부모님 나오세요. 주세요. 오케이, 둘. 자, 신랑님 머리 조금만 이렇게 세워주세요. 둘, 셋. 감사합니다. 신랑님 고개 약간 더 숙여주시고요. 오케이, 다시 한 번요. 어머님 고개 약간만 더 숙여주세요. 자, 둘, 움직이지 마세요. 자, 둘, 둘, 셋.
아, 아, 너무 힘들어.
아니 나 아까 지금 사진 찍는 거 보고 빵 터졌잖아. 아니 진짜 어색해가지고 웃었어. 울어? 왜 울었어? 진짜 억지 웃음. <laughs>
신랑님 머리 끝만 살짝만. 오케이. 둘, 셋. 둘, 셋. 자, 하나, 둘, 셋. 날려줍니다. 우리 형님들도. 자, 신부도 이렇게 하세요. 옆으로. 신랑.
아, 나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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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나는 시간 딱 맞춰가지고. 오빠.
우리 이제
오빠 축하드려요.
뭐?
자정에. 축하드립니다. 어, 살 많이 빠졌네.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어, 살 많이 뺐어.
어, 축하한다.
네, 고마워요. 아, 형 올 줄 몰랐네 또.
신랑님 올라가세요. 고개 약간 더 숙여요. 오케이, 둘, 둘, 셋. 그대로 계세요. 수석. 신부님 좀 많이 밝아야 돼, 이 사진은. 다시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들.